우리 열차는 부산에서 10시 32분에 출발하여 구포, 화명, 물금, 삼랑진, 밀양, 상동, 청도, 남성현, 경산, 동대구, 대구, 왜관, 구미, <clears throat> 김천, 영동, 옥천, 대전, 조치원, 천안, 평택, 수원, 영등포, 서울로 가는 무궁화호 제1212 열차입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10시 32분에 부산역에서 출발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10시 46분에 서울로 가는 무궁화호 제1212 열차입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구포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 현재 구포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구포역 내리시는 고객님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10시 51분에 서울로 가는 무궁화호 1212 열차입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화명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 지금 화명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화명역 내리실 고객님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10시 59분에 서울로 가는 무궁화호 1212 열차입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물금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 지금 물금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물금역 내리실 고객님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11시 11분에 서울로 가는 무궁화호 1212 열차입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삼랑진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 지금 삼랑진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삼랑진역 내리실 고객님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11시 21분에 서울로 가는 무궁화호 1212 열차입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밀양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 지금 밀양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밀양역 내리실 고객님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11시 29분에 서울로 가는 무궁화호 1212 열차입니다. <coughs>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상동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 지금 상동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상동역 내리실 고객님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11시 38분에 서울로 가는 무궁화호 1212 열차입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청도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 지금 청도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청도역 내리실 고객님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11시 46분에 서울로 가는 무궁화호 1212 열차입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남성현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 지금 남성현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남성현역 내리실 고객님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11시 57분에 서울로 가는 무궁화호 1212 열차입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경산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 지금 경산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경산역 내리실 고객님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12시 11분에 서울로 가는 무궁화호 1212 열차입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동대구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 지금 동대구역에 도착합니다. 동대구역 내리실 고객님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12시 17분에 서울로 가는 무궁화호 1212 열차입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대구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 지금 대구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대구역 내리실 고객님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12시 36분에 서울로 가는 무궁화호 1212 열차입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왜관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 지금 도착하고 있는 역 왜관역입니다. 왜관역 내리실 고객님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12시 50분에 서울로 가는 무궁화호 1212 열차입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구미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 지금 구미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구미역 내리실 고객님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13시 7분에 서울로 가는 무궁화호 1212 열차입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김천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 지금 김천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김천역 내리실 고객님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13시 34분에 서울로 가는 무궁화호 1212 열차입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영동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 지금 영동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영동역 내리시는 고객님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13시 53분에 서울로 가는 무궁화호 1212 열차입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옥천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 지금 옥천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옥천역 내리시는 고객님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14시 6분에 서울로 가는 무궁화호 1212 열차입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대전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 지금 대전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대전역은 무궁화, ITX 새마을, KTX, SRT 등 고속열차가 다니는 역입니다. 대전역에서 KTX, SRT 또는 ITX 새마을 등 고속열차로 환승하실 고객 여러분께서는 대전역에 하차하신 후 대전역 전광판을 확인하시어 열차 탑승에 차질이 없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열차 지금 대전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대전역 내리시는 고객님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14시 31분에 서울로 가는 무궁화호 1212 열차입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조치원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 지금 조치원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조치원역 내리시는 고객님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14시 53분에 서울로 가는 무궁화호 1212 열차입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천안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 지금 천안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천안역 내리실 고객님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15시 7분에 서울로 가는 무궁화호 1212 열차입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평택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 우리 열차는 지금 평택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평택역에 내리시는 고객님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15시 27분에 서울로 가는 무궁화 1212 열차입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수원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는 지금 수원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수원역에 내리시는 고객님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15시 50분에 서울로 가는 무궁화호 1212 열차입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영등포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 지금 영등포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영등포역 내리시는 고객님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15시 59분에 마지막 역인 서울역 종점을 찍는 무궁화 1212 열차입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역인 서울역에 도착합니다. 오늘도 저희 코레일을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저희 코레일은 고객 여러분들의 안전하고 쾌적한 여행 환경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열차는 현재 서울 마지막 역인 서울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서울역 하차하시기 전 잊으신 소지품이나 휴대전화 등 잊으신 소지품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어 열차에 소지품을 두고 내리시지 않도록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열차 서울역에 도착했습니다. 마지막 역인 서울역에 하차하시는 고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